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자, 오리털 파카. 우파 유튜브 <laughs> 안에서 우파 그 인터넷 커뮤니티라든가 뭐 페이스북 뭐 등등 SNS에서요. 요 한 일주일간 윤석열 대통령을 트럼프 대통령이 챙기고 있다, 이런 충격적인 뭐랄까 이야기가 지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바로 오리털 파카 때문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오리털 파카를 보냈다라는 거죠. 이런 거. 근데 이게 사실이면은 이건 뭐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죠. 이재명에게는 절망적인 이야기가 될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뒤에서 든든히 받치고 있다. 재판은 재판대로 해봐라. 나중에 뭐가 뒤집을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주는 엄청난 뉴스죠. 이게 사실이면은. 그래서 제가 한 며칠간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만, 그 후에 일어났던 일들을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일단 처음에 이게 발단이 됐던 거는 고든창이 이거를 자기 SNS에 이렇게 공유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보고 있다, 지켜보고 있다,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한 줄 딱 이렇게 글을 올리고 그 밑에 이 모나크 뭐 어쩌고 하는 이분이 여기 이제 미국 대통령이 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오리털 파카, down-filled 파카를 보냈다라는 이런 어떤 이야기를 전해 들은 거죠. 자신도 이것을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이야기죠, 이거. 그 후에 이제 많은 곳에서 이제 이걸 이제 언급을 했는데, 여기 보면 트럼프 대통령의 선물이 그 100마디 말보다도 더 이렇게 값진 뭔가 느껴지시죠? 이거는 트럼프의 뜻이 분명히 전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한국 국민들에게 굉장히 큰 어떤 희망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그 후에 이제 쭉 일어났던 상황을 보게 되면요. 주로 SNS에서 이제 이것이 이제 거론되는데, 국대 떡볶이 김상현님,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운 파카를 선물했다고 하는데, 진짜면 이재명 큰일 났다. 윤석열 대통령 살아 돌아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트럼프 대통령이라도 뭐 한 나라의 주권 국가인데 뭐 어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번에 마두로가 저렇게 되는 걸 보고 그걸 철회하더라고. 아, 어쩌면은 이런 식으로까지 왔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아까 이제 보여드린 그것하고 똑같은 거죠. 분명히 이거는 큰 주목을 끌 수밖에 없는 대형 이슈다라고 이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응들이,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겨울옷 셔츠도 안 넣어주고 옷도 안 갈아입게 하나요? 변호인은 뭐해? 옷 하나 안 가져가고 혹시 물품 보내면 받으실 수는 있나요? 양말, 셔츠 이런 것들은요. 버텨봅시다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 있거든요. 참고로 말이죠.
이 이제 구치소에 나름대로 그 내규 규정이 있거든요. 외부에서 이 반입을 이제 시도할 때 점퍼라든가 코트 이런 것들인데요. 원칙적으로 이것을 착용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합니다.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수용자에게는 기본적으로 구치소에서 지급하는 의류, 겨울철 그 방한복 등을 입는 것이 원칙이고요. 외부에서 물품 반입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또 엄격하기 때문에 의류나 생활용품의 반입은 대부분 금지된다. 다만 다음과 같은 예외적인 경우에 한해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바로 영치품으로 반입됐을 때 초기 입소 시에 입고 갔던 옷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수용자가 처음 구치소에 들어올 때 그 입고 있었던 외투 이것을 영치품으로 맡겨 두었다가 검찰 조사나 재판 출석 등 외부로 나갈 때 입고 나갈 수 있습니다. 요건 허용이 돼요. 단 수용실 안에서 상시 착용은 이게 상당한 제재를 받는다라고 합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전직 대통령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혜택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지금 분위기 봐서는 그걸 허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쪽이나 이쪽에서 일찍들이 워낙 난리를 쳐가지고 특혜 이런 것은 다 거둬들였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자비로 구매했을 경우 이것이 이제 허가된 경우인데 구치소 안에서 추위를 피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교정시설에서 허가한 특정 겨울 의류를 자비 부담으로 구매하여 착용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는 외부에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구치소 측을 통해 구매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넣어줄 수 있는 공간이 사실상 그런 여지가 별로 없는 것처럼 되어 있긴 합니다. 이게 이제 규정이라고 하는데요. 참고로 그 후에 이제 나왔던 이야기를 쭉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구글 여기 보면은 최신 뉴스까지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될 텐데 이게 뉴스가 없어요, 아직. 뉴스가 없이 전체 이 나와 있는 게시된 내용들을 보게 되면요. 대부분 근거가 조금 취약하다라고 할 수 있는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SNS 게시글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인터넷 커뮤니티 이런 데 말이죠. 유튜버도 뭐 일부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오리털 파카 선물 네이버 블로그고요. 트럼프가 윤석열 오리털 파카를 보낸 이후 인스타그램. 트럼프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다음 파카를 선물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역시 뉴스는 아니고요. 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다룬 이야기 헐 제목 하나로 다룬 것도 있고 이게 전부 뭐 이런 것들입니다. 유튜버, 페이스북 이런 것들이에요.
국민의힘 게시판에도 이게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것처럼 말이죠. 제가 이렇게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게 사실이면 이건 결정타예요, 정말. 그렇지만 아쉽게도 아직은 희망회로 카드라 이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저게 정식이면요. 최소한 제도권 언론에서 한두 개 뉴스는 나와야 돼. 뉴스가 없잖아요, 아직. 그리고 일부 인터넷 공간에서 그 검증되지 않는 주장이다라고 이제 봐야 됩니다. 저런 주장이 워낙 폭발력이 있고 힘이 있기 때문에 쫙 퍼져 있을 겁니다. 그걸 믿고 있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직 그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어떤 의지가 있는 것은 다각도로 우리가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마두로를 체포하고 그 후에 일어나는 일련의 과정 속에서 대한민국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거대한 분기점이 반드시 올 것이다라고 이제 믿어야죠. 그거 없으면 지금 이 판국을 어떻게 뒤집습니까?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